90년대 말 어느 지방 지파 고위직에 예쁜 딸을 덮쳤다는 이만희. 선생님, 우리 아버지를 봐서라도 어떻게 저에게 이랬나요?
90년대 말 2000년 초반 지방지파 어느 고위직 예쁜 딸. 이만희가 갑자기 강의하라고 시킴. 그때가 그 불운녀의 첫 강의. 얼마나 긴장되고 떨리겠는가. 그런데 강의할 때마다 씩씩 거리듯 하며 들어와서 강의 내내 소파에 앉아 살벌한 분위기로 지켜봄. 너무 안쓰러워서 안 보이는 대로 가서 들으시라고 했으나 들은 척도 안함. 그렇게 몇 번 한 것 같음. 얼마 후에 고향으로 내려가서 강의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음. 아주 가끔 1년에 한두 번 정도 자기가 전화해서 성경 이것저것 물어보길래 아는 대로 답해주면서 서로 반갑게 얘기함. 그런데 어느 날 어찌 어찌 얘기 끝에 이만희와 있었던 속내를 살짝 얘기함. 이만희 집에 기거할 때 이만희가 덮친 얘기. 당연히 그때 집에는 둘만 있었던 순간이었겠지. 우리 아버지를 봐서라도 어찌 이럴 수 있느냐며 항변했다는 말이 기억남. 난 그때야 눈치챘네. 강의시켜놓고 왜 그리 험악한 분위기로 날마다 위협하듯 했는지. 그녀가 누군지 알려지는 것은 원치 않아 최대한 내용을 축약했는데 혹 눈치채더라도 입 다물어주기를 바란다. 그녀의 나머지 삶을 위해.
저는 사실 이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도 공강사님의 의중에 따라 누군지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공강사님은 그녀의 나머지 삶을 위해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사실 그녀의 삶에 어떠한 연민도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녀를 밝히지 않는 이유는 그녀가 아닌 이만희의 추악한 민낯을 보여주기 위함이지 그녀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신천지인들, 공강사님에 대한 이만희의 위력에 의한 성폭행 고소가 나왔을 때 이만희에게 비슷한 유형의 성폭행을 당했다는 여인들의 제보가 무려 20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제보 내용은 공강사님의 기기에 모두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신천지인들, 어찌 이런 후한무치한 사람을 약속의 목자라고 증거하는 곳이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이겠습니까? 신앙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범치 않는 것은 하나님의 씨가 그 마음에 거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요한 1서 3장 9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대로 이만희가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닮은 구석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여자를 성폭행하려고 덮칩니까?
그것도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친구와 다름없는 사람의 딸을. 끝으로 그녀에게 한마디 남깁니다. 나대지 마세요. 사기치지도 말고요. 어디 자기 집안이 돈 한 푼 횡령 안 했다고 지금 가난하다고 사기치고 다닙니까? 그냥 조용히 있으세요. 신천지가 무너지는 그날, 이만희가 고향 가는 그날, 당신도 당신의 죗값을 받으시길 바랍니다.